제일 밑에 있는 게 뭐죠, 항상?
자,
아니, 이제 수라고 이제 얘기를 항상 외워야 돼요. 목을 천간으로 나누면은 천간에서 목이 갑을, 갑, 을.
아,
화는
화, 정,
병정, 토는
무기,
무기, 금은
병신,
경신. 여기 이제 확실하게 외워져야 돼요. 그 다음에 임계.
임계,
지지에 들어가면 요게 해, 자, 추.
자,
토가 하나 더 끼어들어요. 이렇게 똑같이 들어가면서. 그 다음에 여기는
인,
인,
묘, 진,
진, 토가 또 하나 더 끌어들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사오,
사, 오, 미 해가지고 또 토가 하나 더 끼어들고, 여기도
유,
신, 유, 술 해가지고 토가 하나 더 끼어들어요. 요게 토 끼어드는 이유 아시죠? 설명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한번 해보세요. 되는 대로. 되는 대로. 지지는, 그 다음에 천간부터 먼저 설명하면 그러면 여기가 양이죠. 그죠? 여기가 음이죠. 그죠? 음이란 말이에요. 천간부터 설명하면은 목화의 양운동에서 금수의 음운동으로 넘어갈 때 토가 한 번만 개입하는 거죠. 그죠? 토가 한 번만 개입해가지고 그 각 오행을 두 단계로 다시 소음양, 대음양으로 나누면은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이렇게 해가지고 10개가 돼요. 근데 지지는, 이거는 천간은 기해운동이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 그랬죠. 그죠? 기해운동이기 때문에. 근데 지지는 지뢰운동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해운동은 저 별들이 있을 때 그 별들의 기운이 우리한테 바로 직접 우리한테 바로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근데 지뢰운동은 지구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잖아요. 몇 도 기울어져 있죠? 몇 도 기울어져 가지고? 23.5도. 23.5도 기울어져 가지고 이렇게 태양을 공전해요. 그죠? 공전하면서 이것이 기울어져 가지고 이렇게 태양을 빙빙 도니까, 지구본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그러니까 이게 기울어져 가지고 도니까 이게 어떻게 돼요? 햇빛이 받는 곳이 일정하지가 않죠. 왔다 갔다 하죠. 그죠? 왔다 갔다 하니까 거기에서 자기력이 발생해요. 그 다음에 또 여기에 또 달이 또 돌고 있죠. 달이 도는 거에 따라서 또 이게 또 기울어져 있으니까 바닷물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막 왔다 갔다 해요. 달 때문에. 왔다 갔다 하면 요번에도 소리가 난리 났다 그러죠. 그죠? 그러니까 그 물이 왔다 갔다 하고 햇빛이 왔다 갔다 함으로 인해 가지고 엄청난 에너지장이 발생해요. 그러니까 별에서 오는 기운들은 우리한테 직접 왔죠. 직접 왔는데 여기서 발생하는 것은 해와 달의 기운은 지구의 온도에 영향을 미쳐가지고 물과 햇빛이 왔다 갔다 하면서 영향을 미치는 에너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돼? 이것은 여기에 있는 형질을 통해 가지고 발생한 에너지장이고, 이것들은 그냥 어떻게 돼? 천간은 바로 기운이 바로 우리한테 영향을 미친 거예요. 그래서 천간은 바로 우리한테 영향을 미칠 때 그것은 어디에 영향을 미친다? 마음에 영향을 미치고, 저것은 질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육신에 바로 영향을 미쳐요. 육신에. 이제 형질은, 이거는 마음은 사실은 기의 움직임이고, 마음은 기의 움직임이고, 몸은 질의 움직임이에요. 질의 움직임이에요. 질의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뭐 마음이라고 하면 영혼이라고 할 수도 있죠. 그죠? 영혼과 육체. 이 영혼과 육체에 따라서 우리의 모든 작용이 일어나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영혼의 작용은 천간을 통해서 일어나고 육체의 작용은 지지를 통해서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지 우리가 어느 날 태어난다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어떤 날 태어난다고 하는 것은 어떤 요런 에너지장을 갖게 되는데 그것이 우연히 갖게 되는 것이 아니고 전생에 내가 만들어 놓은 에너지장이에요. 이렇게 있다가 지금 무슨 마음을 가지고 있다, 맺힌 것도 있고 기분 좋은 것도 있고 그게 다 내 마음의 에너지장으로 쌓여 있어요. 육체는 죽어서 사라져요. 사라지면 그 에너지장은 그대로 남아있으면 그 에너지장하고 맞는 육체로 들어갈까요? 아무 육체나 들어갈까요? 맞는 육체로 들어가요. 그런데 대부분 맞는 육체들은 내가 살던 친인척들일까요? 아니면 다른 사람들일까요? 친인척들이기 쉬워요. 그러니까 나의 선생님이 가지고 계신 몸의 그 구조는 그 선생님 친인척들이 자손이나 그런 사람들이 가장 비슷하게 만들죠. 그죠? 그러니까 그 속으로 그 영혼이 다시 들어가요. 그러니까 부부관계를 가지면서 여기에 이제 딱 착상이 된단 말이에요. 착상이 딱 되는 순간에 며칠 안으로 영혼이 그 속으로 쏙 들어가요. 아, 저거 나하고 맞구나. 그럼 쏙 들어가요. 쏙 들어가가지고 태어나는 것도 봐요. 쏙 들어가는데 이제 맞으니까 들어가요. 근데 이게 아무 때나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고 이 또 대운이 있잖아요. 대운하고 서로 비슷한 맞는 그 해를 찾아가지고 들어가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야지 그게 맞잖아요. 그게 그대로 타고날 수 있잖아요. 왜? 내가 가진 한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기쁨이든 슬픔이든. 그러니까 불교에서 뭐라 그랬어요? 선업이든 악업이든 쌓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좋은 업보도 쌓여요. 악한 업보도 쌓이고. 그러니까 이 세상을 다시 윤회하지 말려면은 좋은 업보도 쌓지 말아야 돼요. 근데 좋은 업보보다, 예?
안 태어난 게 낫겠네. 안 태어나는 게 낫겠네.
태어나면 자주 괴롭잖아요. 그러니까 보면 돈이 많거나 그런 분들이 안 괴로울 것 같죠. 가난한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 돈 많고 그런 분들이 안 괴로울 것 같은데 그 집안도 가보면은 이 가난한 사람들 못지않게 모든 일들이 다 할 수 있어요. 훨씬 더 복잡해요. 훨씬 더 복잡해요. 그러니까 태어나는 순간에 이미 어떻게 돼? 그러니까 불교에서 부처님이 그러셨잖아요. 고해, 고통의 바다라 그랬단 말이에요. 고통의 바다. 쏙 들어가는데 그 태어나는 데까지 맞춰가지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것이. 그래가지고 어떻게 돼? 적당한 날이 되면은 산모가 배가 아픈 것은 산모가 낳고 싶어서 배가 아픈 것이 아니라 아이가 택해요. 자기가 태어날 때가 되면 어떻게 돼? 뭔가 사인을 보내가지고 배가 아프게 만들어요. 낳게끔.
춘다고 그러죠.
예.
여름.
돌잖아요, 얘가. 돌잖아요. 그러니까 산모가 낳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가 태어날 시간이 되면 지가 돈다 안 돈다? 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술사들이 날을 잡아줘가지고 언제 낳게끔 만들어버리면 그 아이의 태어나려고 하는 영혼하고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게 되면 술사들이 그런 짓을 하게 되면 죄를 짓는 거예요. 많이 틀려지진 않아요. 많이 틀려지진 않는데 보통 한 저기서 날 잡으러 갈 때 한 보름 정도 날 줘가지고 수술하죠. 그죠? 보름 정도 날 잡아가지고. 그러니까 많이 틀려지진 않는데 그 중에서도 적당히 아주 좋게 틀려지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그래서 지난번에 어떤 제자가 선생님 날 잡아주세요. 그래가지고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보면 나는 부모들 사주를 보고 부모들 사주가 요 정도 수준이면 한 요 정도쯤 잡아줘요. 너무 틀어지지 않게끔. 부모한테 보면은 자식 운이 있잖아요. 자식 운에 맞춰가지고 적당히 거기 맞춰가지고 살짝 더 좋게만 해줘요. 조금만 더 좋게. 그거는 이제 그렇게 큰 영향은 없어요. 그런데 그것이 별로 안 좋으니까 교수님 다시 잡아주세요. 나한테 사주를 배웠거든. 또 잡아줬더니 또 그 정도로 잡아줬어. 없어. 그러니까 그냥 해. 그랬더니 아유 교수님 이거 말고 더 좋게 잡아줘요. 그래서 어떻게 돼? 이만큼 잡아줬어. 그리고 내가 얘기했어요. 난 책임 안 진다. 네가 알아서 해라. 분명히 네 몸에 무슨 이상이 생기거나 집안에 무슨 풍비박산이 생기거나 할 거다.
자, 봐봐요. 하늘의 기운이 이렇게 전개되어 가는 것을 중간에 내가 비틀었어요, 안 비틀었어요? 내 몸을 통해 가지고 비틀었으면 그 충격이 내 몸에 받아야 돼요, 안 받아야 돼요? 내가 그걸 당해야 돼요. 여기서 조금 몸 다치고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잘못하면 어떻게 돼요? 하늘에 저 계신 높은 분이 자자손손 벌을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짓은 함부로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태어나는 것은 그냥 태어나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 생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장이 그대로 쌓여가지고 그것이 태어난단 말이에요. 그럼 봐봐요. 이 생에 있어가지고 이런 내가 어떤 업보를 가지고 태어났어. 내가 그럼 어떤 사람을 만나 사는 것이, 여기에 보면 부부도 있고 뭐 자식도 있고 부모도 있고 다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 관계가 좋아가지고 남들하고 비교해 봤는데 이렇게 봤을 때 그래도 뭐 난 이 정도 살면은 잘 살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고, 아유, 내 삶은 왜 이랬어? 형제들 관계도 그렇고 친구들 관계도 그렇고 돈은 좀 벌려고 노력했더니 평생 애만 먹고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봐봐요. 여기서 부모가 나빴든 안 나빴든 나의 에너지장이 그래가지고 그런 부모를 만났죠. 그러면 이걸 봐봐요. 아유, 나는 남들은 어떤지 모르지만 난 저런 부모 다시 만나고 싶지 않아. 그렇게 생각할지라도 그 부모를, 이것을 에너지를 극복하지 못하고 그냥 돌아가면은 다시 그 부모를 만나야 안 만나요? 또 똑같은 일이 전개돼요. 그럼 봐봐요. 이것을 바꾸는 방법은 이 사람들은 절대 바꿀 수 없어요. 근데 이것은 내 몸이거든 사실은. 그러니까 이것이 이 부모가 누구냐면 사실은 나예요. 왜? 내가 저질러 놓은 업보니까. 누가 오더라도 그런 역할을 하고 사라지는 거예요. 자식도 그런 역할을 하고 사라지고 형제도 그런 역할을 하고 사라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내가 그 사람들을 여기서 욕을 해가지고 바꿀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항상 욕을 할 때는 봐봐요. 마음이 끌어올라요, 안 끌어올라요? 끌어올라 있죠, 그죠? 이 끌어오르는 마음을 가지고 남을 대하면 남도 같이 끌고 있어요, 안 끌고 있어요? 똑같이 끌고 있어요. 자, 내가 그래도 이 정도 형제들한테 해주고 했으면 저 새끼들이 만족을 해야 되는데 자꾸 못 해줬다 그러고 엉뚱한 소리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잘해줬다고 생각하는 건 내가 생각하는 것이고 저쪽에 생각하는 건 어떻게 돼? 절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잘 없어요. 가끔가다 있긴 있어. 근데 잘 없어. 그러니까 그게 참 생각이 서로 다르단 말이에요. 나는 그래도 이게 아버지가 요만큼만 주라 그러는데 그래서 그냥 여기 해가지고 그냥 이만큼 더 떼어줬는데 그래도 어떻게 돼? 동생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저거는 뭐 내가 어떻게 어떻게 더 준 거지. 그거 지 형만 더 가져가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건 절대 그러니까 어떻게 돼? 그냥 해가지고는 안 바뀌어요. 그럼 어떻게 돼? 이 마음을 가라앉혀야 돼요. 가라앉혀야 돼요. 이것이 가라앉으면은 여기 있을 것도 나니까 같이 가라앉아요, 안 가라앉아요? 그럼 봐봐요. 이렇게 고리로 엮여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다. 다 나하고 관계망이 다 형성된 거죠. 그죠? 여기가 변하면 이것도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변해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음에 이 좋은 관계를 만들려면, 자, 이것이 내가 변해가지고 만들어지면 이 사람들은 나하고 인연이 굉장히 깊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봐봐요. 불교나 천주교 이런 데서 스님이 나거나 신부님이 나거나 그러면 굉장히 그 집안에 복이 있다 그러죠. 왜 그런지 알아요? 이 에너지장을 그 친구가 가서 하나님한테 엄청난 저거를 적선을 해가지고 이걸 낮추는 거죠. 그런 사람들. 이거 낮추는 사람들이 수도자들이에요. 이거 낮추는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이 관계막을 새롭게 많이 조정해놨어요? 안 조정해놨어요? 조정해놨기 때문에 복이 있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집안에 스님이 나오거나 신부님이 나오거나 수녀님이 나오거나 좌우지간 그렇게 해서 그만큼 차분하게 에너지장을 만들어 놓는다고 하는 것은 정말 그 집안 사람들 같이 얽혀있는 사람들한테 엄청난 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스님이 나오거나 그러면 어떻게 돼? 우리는 스님 된다 그러면 막 난리치잖아요. 난리칠 일이 아니라 사실 어떻게 돼? 엄청나게 복을 쌓아야지 그런 사람들이 자식으로 태어나거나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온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걸 이제 사주를 배우면 그러면 근데 이게 모르면은 이 비밀을 모르면은 절대 마음을 낮출 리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 비밀을 하나하나 알아가는 거죠. 그러면 이런 가족들이 있을 때, 자식과 부모하고 자식 관계가 있을 때 서로 안 좋아. 안 좋으면 어떻게 돼? 자식한테도 아버지가 좋게 돼 있을까요? 안 좋게 돼 있을까요? 안 좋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뭐예요? 인연의 고리란 말이에요. 인연의 고리. 이 인연의 고리가 가족들 사주를 쭉 보면 어떻게 돼? 그대로 쫙 드러나요. 그래서 저쪽에 수요반 저녁에 있는 분은, 한 선생님은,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지난번에 가족 사주를 갖고 와서 자기가 이제 어느 정도 보니까 쭉 보고 나서 그러면 정말 무섭네요, 선생님. 응? 무섭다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극복은 누구한테 열쇠가 있다? 본인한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인연의 고리를 어떻게 된다? 정화시켜야 돼요. 그래서 어쨌든 어떻게 돼? 이런 에너지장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어떤 사람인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일단 제일 궁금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이 기호를 통해 가지고 이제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서 이제 먼저 알아야 될 것은 천간과 지지는 하늘의 기운과 태양과 달의 기운이 오는 것인데, 그죠? 오는 것인데, 천간은 우리의 마음과 영향이 있는 것이고, 지지는 우리의 육체와 영향이 있는 것이다. 그런데 이제 이것들을 봐봐요. 이것들 하나하나가 요것은 어떻게 돼? 천간과 지지가 같은 성격을 갖고 있다고 보면 돼요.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요거는 요거 일단 같다는 거 아셔야 돼요. 갑인 을묘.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것도 사하고 병화하고 오하고 정화하고, 그 다음에 경하고 신하고, 신하고 유하고, 임하고 해하고 계하고 자하고 비슷하다는 걸 알아야 돼요. 단지 이것은 어떻게 돼? 천간이고 이건 지지일 뿐이에요. 앞에 있는 게 무조건 뭐다? 플러스. 뒤에 있는 게 마이너스. 음양이 굉장히 중요해요. 부부관계에 있어가지고 어떻게 돼? 음양이 서로 안 맞으면은 항상 어떻게 돼? 가슴이 안 뛰어요. 부인을 보면은 항상 설레는 사람이 있고 안 설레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어제 내가 누구한테 들었어요. 어제 누구한테 들었는데 지금 92세로 얼마 전에 돌아가셨다는데 그 할머니가 개가를 하셨대. 그런데 돌아가시면서 개가를 한 이유가 이혼한 게 아니고 사별해가지고 젊었을 때. 근데 여기도 아들이 셋 있고 저기도 아들이 셋 있었대요. 근데 죽으면서 그랬대. 먼저 돌아가신 할아버지 옷하고 신발하고 다 만들어 놓고 나 죽거든 그 집에 갖다 묻어라.
아, 그죠.
왜 그랬을까?
그 사람 좋았거지.
거기가 더 좋았, 거기가 더 좋았고, 거기가 더 저기.
그 사람 설레거든. <laughs>
몸은 이쪽에 가서 살았지만 평생 그리워한 거죠.
살았, 마음은 그죠.
그죠? 돌아가신 건데 그리워한 거죠. 그죠? 그런 게 바로 뭐예요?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고 마이너스일 때 플러스예요. 그리고 그 관계가 서로 부부관계에 있을 때 그분은 그 사이 좋은 남편을 일찍 보내지만 그것이 어떻게 돼? 합의나 상생관계로 아름답게 만들어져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일찍 돌아가신 분을 평생 어떻게 돼? 몸은 할 수 없어가지고 여기가 살았지만 그리워하면서 살았으니까 나는 죽어서라도 당신 찾아갈 거야.
마음은 그리워가지고.
그리고 당신 그쪽에 뭐라 그래? 저쪽 집에 그게 묻히겠다. 그리고 그 집으로 갔대요. 갔대요. 재밌죠, 그죠? <laughs> 이쪽에도 허락을 했대. 하기야 고인이 뭐 그렇게 하라 그러니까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죠?
드라마 같은.
드라마 같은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봐봐요. 음양이 얼마나, 그 다음에 사주 구조에 나머지는 사주 구조하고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셔야 된다는 말이에요. 사주 보면 이제 그런 사람들이 왜 그랬는지 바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있을 때는 얼른 그 사람 사주를 가지고 와야 된다, 안 가지고 와야 된다? 가지고 구해가지고 여러분들은 이제 명리학을 배우면은 바로 파악을 해봐야 돼요. 아, 이래서 그렇구나. 그럼 다시 봐봐요. 여기는 내가 이렇게 얘기했죠. 그죠? 이게 뭐죠? 분출. 이거는
박사.